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이일 목요일 신문 읽어주는 여자 이수연입니다. 오늘 출근길 무리 없으셨나요? 버스업계가 운행 중단을 발표했다가 오늘 새벽 여섯 시 이십 분부터 운행을 재개했는데요. 이 때문에 어젯밤 시민들의 혼란이 야기됐다는 소식으로 오늘 모닝브리핑 시작합니다. 일면 보실까요? 마트 전쟁이 확전됐다는 소식 오늘 톱기사로 올라와 있습니다. 대형마트의 영업 규제를 강화한 유통법 개정안. 그런데 이 개정안에 대해서 농어민과 대형마트 입점업체들도 반대하면서 기존의 대형마트와 중소상인 간의 대결이 이제는 중소상인들 간의 갈등으로 확대됐다는 내용입니다. 다음 이면 보실까요? 올 연말부터는 각 지방에서도 자동차세를 비롯한 지방세를 신용카드 포인트로 낼 수 있다는데요. 카드 포인트로 지방세 납부하는 방법 함께 소개돼 있습니다. 다음 삼 면입니다. 요즘 증권가 최대 관심사는 연말 랠리죠. 하지만 미국의 재정절벽과 유럽의 경제위기 때문에 연말 랠리 가능성은 적다는 분석입니다. 전문가들이 꼽은 연말 주목해야 할 종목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보실까요? 중국 내년 집값 오른다는 기사입니다. 중국 정부의 강력한 통제 정책에도 불구하고 내년 중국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거라는 전문가의 전망이 실려 있는데요. 인터넷 설문조사에서도 약 칠십 퍼센트가 내년 부동산 가격이 오를 것으로 응답했다고 합니다. 오늘 일면에 케이비금융그룹이 중국 시장 공략에 나섰다는 기사 올라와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사면에는 베이징 지점을 개설한 민병덕 국민은행장의 간담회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민병덕 은행장은 국민은행을 현지인 중심체제로 운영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다음 글로벌 경제면 보실까요? 시리즈로 나가는 기획 기사 그 세 번째 주제로 떠오르는 아시아 시장에 대해서 올라와 있습니다. 미얀마, 캄보디아 등 동남아시아가 향후 아시아 경제 블루칩으로 떠올랐다고 하는데요. 아시아 주요국의 평균 성장률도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활 경제면 보겠습니다. 아날로그 방송 종료를 앞두고 디지털 티비 매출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는 유통업계들이 디지털 티비의 수요를 잡기 위해서 반값 티비를 내놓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직 디지털 티비를 마련하지 못한 분들에게는 좋은 정보가 되겠네요. 지금까지 십일월 이십이일 목요일 아주경제지면 함께 살펴봤습니다.